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축복된 삶을 살게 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제가 죄악의 세상 속에서 이것이 죄인지도 모른 채 살아갔던 저희들입니다. 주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하나님이 계신 영원한 집으로 초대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 진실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옮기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계심과 우리의 본향을 바라보니 우리의 삶이 진실로 감사와 축복과 기쁨이 충만한 우리의 인생입니다. 주님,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 안에서 감사를 회복하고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다음에 찬송가 오백, 오백이십팔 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음, 일 절 삼 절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오라. 사 절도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자, 우리 로마서 일 장. <clears throat> 오늘 로마서 일 장이 드디어 끝이 납니다. 자, 일 장 이십팔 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자, 상실한 마음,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간 영혼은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상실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음, 어떤 책이 한 권 있었는데, 어, 상실, 이 상실에 관한, 음, 인간이 이렇게 상실, 상실한 마음 속에서 어, 그 책에 보면은 어떤 주인공이 있는데, 어, 살인을 저지르는데 어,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자, 자신 안에 있는 이 상실의 고통, 그것이 인간 영혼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 상실의 고통이라는 것은 죽음과도 같은 것이죠. 그만큼 어떤 것으로 채울 수 없습니다. 그만큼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다만 죄악에 빠져있는 우리들은 이것을 모른 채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그런 스스로 계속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그런 인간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어, 내어버려 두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을 상실한 인간은 결국은 합당하지 못한 일들, 해서는 안 될 일들, 이런 것들을 계속하면서 살게 되더라는 것이죠. 인간에게서 하나님이 떠나가시면 반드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은 이걸 빨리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라도 난 어떻게든 잘 살아볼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러한 고집이, 이 완고한 고집이 꺾인 자는 정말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죄와 어둠이 그를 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은 무질서와 혼돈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은 일들, 그런 죄들을 계속 지으면서 결국에는 파멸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더 멋있어지고 더 아름답고 더 위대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합당치 못한 일을 계속 해나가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알고자, 힘써 하나님을 알고자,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 앞에 나아가고자 해야 됩니다. 이것이 구원이지 않습니까? 제 인류의 역사와 이 시대의 모습을 통해서 보면은 이것이 얼마나 진리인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반드시 죄악을 열심히 쫓아가게 돼 있다. 생명이 사라지는 곳에 죽음이 오듯이, 빛이 사라지는 곳에는 어둠이 임하듯이, 봄에 이렇게 우리 황사가 오면 우리도 힘들지만 저기 중국의 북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도시가 이렇게 모래바람을 뒤덮인다고요. 앞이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이 황사가 이렇게 불면 해가 있어도 모든 것이 고통스럽습니다. 빛이 잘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그러면 이처럼 하나님이 떠난 자리에 우리도 원하지 않는, 사실은 우리 영혼도 스스로 원하지 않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과 우리를 사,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어둠의 세력들이 임하게 됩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이렇게 계속 멀어지면 생명이 떠나고 어둠이 덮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은 매우 고통스럽게 됩니다. 창세기 보면 이런 구절들이 있죠. 창세기 오 장이 하나님과 가깝게 대화하고 하나님과 가깝게, 그나마 말이죠. 가깝게 호흡했던 사람들은 수명이 길었다. 이것을 뭐 문자 그대로 믿든지 안 믿든지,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던져주는 이야기는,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부터 멀어지면, 생명의 근원으로부터 멀어지면 우리 인생은 메말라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생명의 힘을 잃게 되고 수많은 죄들을 파생하게 되더라. 생명에도 많은 열매가 있죠. 그러나 죽음에도 많은 열매가 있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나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자, 죄의 목록들입니다.
바울은 지금 불경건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수많은 죄의 목록들이 파생돼서 나오게 된다. 여기 스물한 개의 제목이 쭉 열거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 죄의 목록들을 한 음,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읽어야 됩니다. 이 죄의 목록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우리 영혼에 계속 이렇게 들려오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곳에 어떤 죄들이 이렇게 가득 차게 되는 것인지, 그리고 죄라는 것이 어떤 모양으로 우리 삶 속에 드러나게 되는 것인지, 이런 죄의 목록들을 어, 우리 잘 봐야 되죠. 그리고 어, 날카롭게 우리 자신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내 안에 이런 죄가 침투하지 않았는가. 자, 그리고 음, 로마서 일 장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 이런 죄와 하나하나 우리가 싸워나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 불경건의 마음을 청산하는 것, 이것이 이 모든 죄의 목록들을 청산하는 길이기 때문에, 자, 삼십이 절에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자, 바울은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가 죄인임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이런 죄를 짓고 있다. 그리고 바울은 최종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이, 사형이 아니냐. 결국 우리 죄를 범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사실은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사형 선고가 내려져서 그 사형을 기다리고 있는 자들이 아니냐. 이것이 엄연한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영혼은 결코 죄를 지으면서 살 수 없습니다. 죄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 생명의 빛에서 떠나서 죄를 지으면서 계속 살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대 앞에서 우리에게 내려지는 것은 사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이 선고는 우리 앞에 내려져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죽음과 영벌입니다. 죽고 끝나지 않습니다. 지옥에 갑니다. 영원한 형벌입니다. 지옥. 이게 죄의 결과입니다. 이게 우리 영혼의 지금 실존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죄악에 빠져있는 영혼들의 실존입니다. 근데 이걸 모르고 있습니다. 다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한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 현실 가운데 있는데 사망의 그늘 아래 지금 있고 사망의 권세 아래 지금 놓여 있고, 우리는 세상 사람들한테 이걸 알려줘야 됩니다.
난 부족한 게 없다. 난 이대로도 행복하다. 이런 착각 속에 빠져서 살아가는 그런 거짓의 목소리에 속아서 살아가는 우리는 진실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넌 죽지 않느냐? 아무래도 너는 죽는다. 그리고 죽으면 심판이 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죽어봐야 아는 거 아니냐. 그런데 왜 그런 얘기를 섣불리 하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하는 사람 안에도 사실은 죄책이 있고 사실은 불안이 있고요. 사실은 허무함이 있습니다. 정말로 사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마음 안에도 진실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영혼을 믿고 가는 거죠. 그가 듣든지 안 듣든지 우리는 그래 전해야 합니다. 그의 정말 선한 양심은, 그의 영혼은 하나님을 찾고자 하고 있을 거니까. 우리도 그렇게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까? 우리도 부인했습니다. 우리도 부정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사실은 나도 잘 알지 못했던 내 안에 있는 이 생명의 목소리, 이것을 끄집어내 주시고 찾게 해준 것이 아닙니까? 죄악 가운데 신음하는 많은 영혼들, 이 불쌍한 영혼들에게 죽음이 결정돼 있고 영원한 심판이 결정되어 있는 이 영혼들에게, 사형 선고가 내려져 있는 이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내어버려 두신 게 아니죠, 사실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셨죠. 심지어는 아들까지 보내신 거죠. 그리고 그분이 우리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이보다도 더 확실한 사랑의 확증이 없는 그 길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이보다도 더 온전히 하나님을 계시할 길이 없는 온전한 계시의 모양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그럼, 그러므로 이 길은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길은 더 이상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고 우리의 불경건이 심판되어지는 하나님을 진실로 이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온전한 구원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우리 이 사형이라는 단어를 정말로 무겁게 들어야 합니다. 제일 전도하기 어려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얼마 전에도 이런 사람을 만나고 길게 대화했는데, Let it be, 나 내버려 두세요. 나 이대로 살다 그냥 죽을게요. 그냥. 나 그냥 내 삶 그냥, 그냥 살아갑니다. 난 죽어도 좋습니다. 내게 간섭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우리가 간섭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죽음이 옵니다. 당신에게 죽음이 옵니다. 이 정말 무서운 말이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그들에게 전해줘야 할 것은 인간은 죽음을 피해갈 수 없다. 그래서 마음대로 살다 나가 이렇게 죽을랍니다 라는 사람들에게 꼭 말해줘야 합니다. 당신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죽음은 당신이 알고 있는 그 죽음이 아닙니다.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의 목소리가 있지 않습니까? 영원한 형벌, 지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죽음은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삶이 있다. 영원한 삶이 있다. 전도서 칠 장에 보면 초상집에 가는 게 잔치집에 가는 게 좋다는 말이 있죠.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오늘 이런 찬송했습니다. 세월이 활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인생이 화살처럼 빨리 지나가고요. 사람 누구나 죽음 앞에 다 꺾여지고 불안에 떠오는 겁니다. 사실은. 쾌락은 반드시 끝이 납니다. 그리 길지 않은 시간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 영혼의 불쌍한 세계를 아시는 거죠. 우리 인간에게 길이 없다는 것을 아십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어떻게 할 길이 없습니다. 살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절망의 그늘 아래 있는 우리들에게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요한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으니. 우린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예수님도 아셨고 하나님도 아셨습니다. 이 땅에서의 힘으로는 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들이 오셔서 이 죄악의 세상의 모든 것을 끝장내셔야 하는, 우리에게는 이런 게 너무나도 필요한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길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우린 깊이 고백하는 그런 세계가 필요하죠. 그렇지. 내 죄가 이게 사형이 맞다. 이런 고백 말입니다. 내게는 길이 없다. 이 고백 말입니다. 신앙의 길에 가다 보면 계속 이걸 깨닫게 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된, 안 된다. 정말 내 힘으로는 이 죄 하나도 이기기가 힘들다, 정말. 그리고 내가, 내가 이렇게 병들었었나 싶을 정도로 그렇구나. 신앙의 길을 가면 갈수록 예수님이 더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간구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붙드는 힘, 이게 구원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자, 살 길이 있음을. 살 길이 없으면 죄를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바울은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이렇게 신랄하게 우리의 죄를 정직하게 보자고 하는 것입니까? 살 길이 있다, 우리에게. 너에게 전할 기쁜 소식이 있다. 복된 소식이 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우리에게 보내셨다. 그러므로 더 이상 그 길을, 죄악의 길, 사망의 길을 가지 말자. 자, 우리가 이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어디로부터 구원받은 것인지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하고, 진실로 이 구원의 기쁨, 이 기쁨을 누리면서 주님이 주시는 쉽고 가벼운 멍에, 사랑에 종된 그런 삶, 그런 아름다운 삶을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자, 오늘부터 우리 총회가 시작되고요. 어, 내일은 그 총회 주간이라서 내일은 새벽 예배가 없습니다. 자, 다음 시간 우리 로마서 이 장을 시작하면서 가길 원하고요. 네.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주시는 늘 살아 숨쉬는 생명의 은혜가 늘 충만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린 진실로 죄에 물든 전적으로 부패한 우리의 모습임을 주여 고백드립니다. 그래도 내 안에 선함이 있지 않을까? 그래도 내 힘으로 설 수 있지 않을까? 주님, 우리는 끊임없이 이것을 포기하지 않고 붙들고 갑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이 완고한 고집이 신앙의 길을 가면 갈수록 결국은 더욱더 진실된 나의 모습을 보게 되고, 우리 안에 너무나도 아름다운 세계가 있지만 그러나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내 안에 악이 함께 있음을, 또한 그 악이 결국 나를 계속 이김을 오 아버지 보게 됩니다. 주님, 사형이 내려져 있는 죽음의 길을 가고 있는 저희들에게 저희들을 포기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끊임없이 거부했던 저희들이온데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실로 우리에게 임한 이 구원의 감격이 영원, 영원토록 찬양할 감격이 나이다. 우리가 얻은 것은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 사랑 안에 늘 거하는 자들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불경건이 청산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청산될 것이오니, 다 사라질 것이오니, 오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주를 알기에 힘쓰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우리가 주를 더 사랑하고자 할 때 우리는 또 고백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기 전에 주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신 것임을, 내가 주를 사랑하는 그 또한 주님 안에 있는 것임을, 주님, 늘 주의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이 놀랍고 기쁘고 축복된 삶, 영원한 기쁨의 삶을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감사 찬양이 늘 우리 삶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